10만 원 받는 줄 알았는데 우리 가족은 탈락이래요. 정부가 10만 원씩 준다는데 저는 왜 못 받죠? 요즘 이런 말 주변에서 하시는 분들 생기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민 90%에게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를 1인당 10만 원씩 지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가족 중 단 한 명만 기준을 초과해도 가구 전체가 탈락됩니다. 지급 대상이냐 아니냐는 정확히 아는 사람만 챙겨가는 구조입니다. 그냥 지나치면 10만 원은 말도 없이 사라지고요. 가족 중 누군가에겐 억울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모님, 자녀, 내 가족이 받을 수 있는지 단 5분 안에 확실하게 체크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는 2025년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1인당 10만 원, 신용카드, 체크카드 포인트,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중 선택해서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어요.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신청 대상인지 확인하는 핵심 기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건강보험료. 둘째, 가구 내 고액 자산 또는 고소득 여부. 이 두 가지만 확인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지 거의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건강보험료 기준입니다. 기준일은 2025년 6월이에요. 이때 낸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이 기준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우리가 내는 건강보험료에는 장기요양보험료가 포함되어 있지만 소비쿠폰 자격 기준에서는 장기요양보험료를 반드시 제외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이걸 모르고 금액 초과로 착각해서 신청조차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럼 어느 정도 수준이 기준일까요? 예시로 설명드릴게요. 이건 외벌이 가구 기준입니다. 1인 가구는 22만 원 이하, 2인 가구는 직장가입자 기준 33만 원, 지역가입자는 31만 원 이하, 3인 가구는 42만 원 이하, 4인 가구는 51만 원, 5인 가구는 60만 원 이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맞벌이 가구라면 소득이 2명 이상이면 가구원 수를 1명 더 추가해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맞벌이 3인 가족이면 4인 가구 기준을 적용해서 건강보험료가 51만 원 이하면 대상자입니다. 혼합 가입자나 지역 가입자가 섞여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기준선만 넘지 않으면 됩니다. 추가로 꼭 아셔야 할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건강보험료 기준은 회사에서 내는 금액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직장가입자의 경우 급여에서 실제로 공제되는 본인 부담 건강보험료만 적용됩니다. 즉 회사가 대신 내주는 사업주 부담금은 계산에 넣으면 안 됩니다. 가족 중 직장가입자가 여러 명이라면 각자의 본인 부담 건강보험료를 모두 합산한 금액이 기준 이하여야 지급 대상입니다. 예를 들어 4인 가족이 모두 직장가입자라면 2025년 6월 기준 4사람의 본인 부담 건강보험료 합이 51만 원 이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도 꼭 주의하셔야 할 건 장기요양보험료는 제외하고 계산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정확한 금액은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앱 또는 마이사회보장정보에서 본인 부담 건강보험료 장기요양보험료 제외 항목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이제 두 번째 기준입니다. 가구 내 고액 자산 또는 고소득이 있는지 여부. 아래 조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되면 가족 전체가 탈락됩니다. 첫째, 2024년 재산세 과세 표준이 12억 원을 초과한 경우. 둘째, 2024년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한 경우. 셋째, 2025년 6월 건강보험료 기준을 초과한 경우. 예를 들어 자녀가 배당금으로 2,500만 원을 벌었는데 부모님과 주민등록상 같은 세대로 묶여 있다면 부모님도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어머니 명의 부동산 과세 표준이 12억을 넘는다면 자녀든 배우자든 가족 모두 탈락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가구의 개념입니다. 단순히 가족이 아니에요. 주민등록상 같은 주소지에 등록된 세대원만 한 가구로 인정됩니다. 배우자나 미성년 자녀도 같은 주소지에 있어야 소득과 재산이 합산됩니다. 만약 결혼한 자녀가 부모님과 같은 세대로 등록돼 있다면 그 자녀의 소득이 기준을 초과할 경우 부모님도 함께 탈락할 수 있어요. 반대로 주소지가 다르면 별도 가구로 판단됩니다. 또 한 가지 더. 2025년 6월 18일 이후에 출생, 사망, 이혼, 전입 전출이 있었던 경우 자동으로 반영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의 신청을 따로 하셔야 정확한 판단이 가능해요. 그럼 이제 신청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 기간 2025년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시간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그리고 첫 주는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월요일 출생연도 끝자리 16, 화요일 27, 수요일 38, 목요일 49, 금요일 550. 주말 누구나 신청 가능. 놓치지 않게 캘린더에 미리 표시해 두세요. 이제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2025년 6월 기준 장기요양보험료 제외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만 적용. 가구원 수에 따라 건강보험료 기준 다름. 맞벌이는 1인 추가 기준 적용. 가구원 중 한 명만 고소득이거나 고액 자산자면 전원 탈락. 주민등록상 같은 주소일 때만 같은 가구로 판단. 이의 신청 필요한 상황 체크 필수. 자동 지급 아님 반드시 신청해야 지급. 이번 영상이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 꼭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저에겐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하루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